네, 레벨이 백삼십이에요. 근데 게임 시작하자마자 레벨이 십삼인가? 그렇게 돼요, 이 게임은. 근데 지금 레벨이 중요한 건 아니라서 레벨이 높건 낮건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보스 패턴이니까. 이게 막말로 레벨 일이라도 이거 고룡 잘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사차원 세계님 반갑습니다. 레벨 일이라도 이거 잡으려면 잡을 수 있어요. 패턴 어차피 한 방이니까. 문제는 스태미너죠. 스태미너가 버텨주느냐. 스태미너만 있다면 레벨 일도 잡을 수 있겠죠. 몇 시간이 들던. 뭐 하시는데 이렇게 힘드세요 또. 좋아, 와라. 너를 페이크 쳐주고. 아, 시험이야? 아니야, 사차원 세계님 지고 오신 거야. 얼레 미음 리을 리을님 반갑습니다. 카, 카마님님 반갑습니다. 오, 또 오셨네. 반갑습니다. 고룡 잡기 도전. 고룡 잡기 도전 중입니다. 이를, 얘를 페이크를 주자. 오케이. 한 대도 안 맞았죠? 만금추님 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여기서 약 두 대, 두 대만 때려주고 양손으로 바꾼 뒤 얘가 날르면 뒤로 빠지죠. 날라. 어? 위험하다. 날라도 다른 방향으로 날랐네요. 자, 이럴 때는 다리를 바꿔서, 자리를 바꿔서 대기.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우, 다행이다. 아, 굉장히 위험했다. 하나, 둘. 아, 바로, 바로 뛰는 게 어딨어. 이 썩을 놈아. 다리를 왼쪽, 오른쪽, 왼, 이 다리만 노려줍니다, 저는. 이 다리만. 불 쏘는 거야? 죽었다. 아, 야, 진짜 너, 너 이상하게 뛰는 게 어딨어. 아, 최종, 히든 보스예요, 히든 보스. 이거 최종 보스급이에요, 최종 보스급. 히든 보스라고 해서 아니에요. 미리 가 있으면은 제가 터, 턴합니다. 미리 가 있으면 안 돼요. 미리 가 있으면은 제가 턴해요. 저 용이. 그래서 오히려 더 스태미너가 까여서 안 됩니다. 에휴, 용이님 저 다 해봤지. 키보드와 마우스로 하고 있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로 게임 플레이 중입니다. 턴을 하죠. 공중에서 턴하기 때문에 안 돼요. 이게 직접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는 안 돼요. 이거 또 죽겠다. 이거 잘못하면. 죽었네. 아, 이럴 때는 그냥 쌩 까주자 그냥. 아씨, 쌩 까기도 안 되네. 마우스 delay 있다고요? 저 여태껏 잘 해왔는데, 근데 지금 뭐 이 게임 때문에 엑스박스 패드를 사긴 좀 아까우니까요. 패드가 삼만 원 정도 하죠. 하려는데 다크소울 너무 비싸네요. 아, 그래요? 좀 비싸긴 하죠. 저도 방송, 방송 때문에 사긴 했는데. 쟤네도 세다. 아, 제, 원래, 원래 다크소울이 모든 일반 잡몹들도 아파요. 얘네들이 잡몹이에요, 잡몹. 쟤네 네임드 몹도 아닙니다. 잡몹입니다. 얘 다크소울 얼마냐고요? 다크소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품이 오만 원 가량 하고 있죠. 세일로 사면은 조금 더 싸게 살 수도 있겠지만 정가는 오만 원입니다. 오만 이천 원 정도? 오만, 오만 천 원, 이천 원 정도 하지 않나요? 저도 오, 이게 정확히 사십구 점 구 달, 사십구 점 구구 달러 아닌가? 저도 방송, 그죠? 사십구 점 구구 달러죠? 오만, 그러면 오만, 오만 원에서 오만 천 원 정도 할 거예요. 어, 가격, 그, 우리나라 돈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피해. 그렇지. 이제 피하는 거는 이제 그냥 되네요. 아이고, 겁나 맞았네. 괜찮습니다. 맞아도 됩니다. 맞아도 쌩 까고 갈 거니까. 어, 이렇게 되면 죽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죽어요. 들어가기 전에 맞으면 안 돼요. 투는 원보다 많이 개선됐대요. 뭐가요? 어떤 게 개선이 됐죠? 아, 아, 원은 키보드하고 마우스로 하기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이제 투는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원래 원, 원 때는 이거, 이 정도, 그러니까 앞에 보다가 뒤를 보려면 마우스를 한 세 번 움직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은 뒤를 이 정도 봅니다. 그래서 플레이하기가 좀 힘들었죠, 저도. 마우스 패치하고도 그래갖고 좀 힘들었는데, 뭐, 근데 이제 지금은 뭐, 지금 원도 근데 그러고도 잘했어요. <laughs> 네, 민감도 없어요. 워, 투에도, 아, 투는 있구나. 아, 민감도 있나? 있나? 근데 그 망, 민감도를 올려도 안, 아, 민감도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없을 거예요, 아마. 민감도가 있었으면 제가 건드렸겠죠? 갑옷이 좋은 거예요? 야, 갑옷이요. 그냥 그럭저럭 괜찮죠? 얘가? 그렇지. 어, 이러면, 아, 또 죽었다. 이러면 또 죽었어. 아, 자, 얘네 쌩 까줍니다. 최대한. 쌩 까주고, 쌩 까주고, 쌩 까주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아, 안 죽었네요. 두 번, 세 번까지 마시고. 자, 그럼 이제 안 죽는다. 어, 죽어? 또? 빨리 열어. 아, 안 죽었네요. 물약은 이제 어차피 용한테 한 대 맞으면 죽으니까 물약은 아끼지 마시고. 어차피 가, 이 게임에서는 갑옷의 방어력은 많이 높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갑옷에 의존하시기보다 컨트롤에 의존을 하셔야 됩니다. 컨트롤에 의존을 해야지 답이 나옵니다. 어, 요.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안 맞지, 이제. 오케이. 갑옷 입는 거의 엔피씨, 아, 피브이피. 뭐, 피브이피? 그래요? 저는 뭐, 피브이피를 잘 안 하니까. 갈비 다시 왔네. 어우, 찐이 왔네? 찐찐, 반가. 빨리 날라. 날라요. 위험한데? 어, 죽을 뻔했다. 바로 뒤에 불기둥 쏟, 쏟았, 쏟, 쳤어요. 어, 굉장히 위험했네요, 방금. 오케이, 패턴. 오케이, 패턴. 패턴 회복했다. 둘, 셋. 패턴 회복했습니다. 패턴 회복했네요. 이때 두 방. 방패는 스태미너 때문에 계속 설명했지 않냐, 다이비야. 아까부터 계속 설명했잖아. 스태미너 때문에 착용하고 있다고. 스태미너 회복 있다니까? 이 방패에 스태미너 회복 있다고. 불꽃 방패로 못 맞나요? 못 막아요. 무조건 한 방입니다.
약공격이랑 강공격 영 점 오, 영 점 오 초 delay 있다고요? 저 강공격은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강공격을 잘 안 씁니다. 어, 아, 네 대 때렸다. 잘만 하면 좀 위험하... 아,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꼬리를 향해 뛰어주고 이때 두 방. 어, 즐거운 두타님 반가요? 한 발 움직이고 하나, 둘, 셋, 네 방. 네 방으로 하자. 자, 좋아, 좋아. 요 정도. 두 방. 한 발 움직이고 하나, 둘, 셋, 네 방. 문제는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은데 진짜 문제는 이제 그 뭔 말하려고 했냐? 뭘 말하려고 했지? 까먹었네. <laughs> 아, 아, 맞아, 맞아. 지금은 괜찮은데 이 자꾸 내가 끝에 갈 때, 더 이상 피할 데가 없을 때 가장 위험합니다. 내가 지금 그나마 지금 피할 공간이 많죠, 지금은. 근데 나중에 이제 패다 보면 얘가 날 끄트머리로 민단 말이야. 짜증나게. 오케이. 이럴 때는 그냥 이럴 때는 반대편으로 최대한 빨리 가서 이렇게 한 대만 때려줍니다. 날지 못하게요. 연타로 날면은 죽거든요. 하나, 둘, 셋, 세 방만 때려줍니다. 스태미너 회, 회복을 위해서. 오케이. 어? 위험하다. 어, 다행이네요. 좀 위험, 위험했어요, 방금. 왜냐면 꼬리를 척도로 보, 보는 거예요. 꼬리를 보고 내가 위험 위치인지 아닌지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네 방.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상당히 위험하다. 아, 네 방 때리는 게 아니었는데 역시 세 방이에요. 아, 진짜 아깝다, 이번에. 아깝다, 아깝다. 그래도 내 멘탈은 튼튼하니까. 멘탈은 튼튼하니까. 그죠? 이 게임은 멘탈만 튼튼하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멘탈 튼튼.
멘탈만 튼튼하면 언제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멘탈만 챙기세요, 여러분들. 그치. 낭떨어지만, 낭떨어지로만 안 가면 되지. 한 대 또 맞았겠다. 그렇지. 이거 은근히 컨트롤이 자꾸 꼬이는 것 같아. 은근히 컨트롤이 꼬, 꼬이는 것 같아. 짜증나네. 야, 빨리 때려. 야, 일로 때려, 일로. 그렇지. 아, 위험한데, 이거. 아씨, 안되겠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됐다. 오케이. 여기서 뭐, 잠깐만. 반지를 최대한 딜, 딜을 뽑아낼까? 물리공격. 체력 저하? 물리공격 더 없나? 물리공격. 아, 이거 차고 있네. 필요가 없네. 어쩔 수 없다. 지금 최선인 것 같네요. 형, 아직도 못 잡았어? 네가 한번 잡아봐, 이 자식아. 네가 한번 잡아봐. 아직도 못 잡았냐니. 난 그나마 지금 패턴을 빨리 익혀서 이 정도야, 이 자식아. 오케이. 여기 인터넷이 느린 건가? 왜 이러지? 왜 좀 디, delay. 어, 잠깐만! 아, 위험한데. 오케이. 어, 위험했다. 상당히 위험했다, 이거. 한 대만 때려요. 늦게 왔기 때문에. 하나, 둘, 세 방. 좀 잡자, 이제. 너랑 그만 친해지자. 나 너랑 친해지고 싶지 않아, 용아. 뭐 니랑 나랑 친해져서 뭐 하겠니? 니랑 나랑 친해져서 뭐 하겠니? 어? 반대편 발로 가서 한 대. 그렇고 하나, 둘, 셋. 어우, 큰일 날 뻔했네. 나 피할 공간이 없어.
하나, 두 방 때려주고요. 뒤로 빠지고. delay가 다른 사람보다 길다고? 하나, 둘, 셋. 컴퓨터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지. 인터넷에 뭐 문제라든가. 어, 위험한데? 오케이. 하나, 둘. 어? 왜, 왜, 왜? 뭐하니? 너 왜, 왜, 왜 뻥 쪘어? 나 낚, 낚으려고 했지, 너. 하나, 둘, 셋. 난 절대 무리 안 할 거야, 이 자식아. 난 무리 안 할 거라고. 좋아. 겨우, 겨우 안 죽었네? 와! 아, 미친. 안주나 초콜릿 서른한 개, thank you. 아, 밟혀 죽었어. 밟혀 죽었다니. 아, 밟혀 죽냐? 원래 안 죽는 건데. 아. 강변역? 강변역은 왜, 왜 갔어? 강변역은 왜 갔니? 데이트? 데이트 잘해. 데이트를 해야지. 이걸 보고 있으면 어떡하니? 그렇지. 어, 곰탱이 왔어. 반가워. 곰탱이 반가워. 체력? 스태미나? 어? 와, 쩐다 니네. 내가 구를 곳을 예상을 하고 굴러? 와, 니네 인정. 오케이. 잘 갔다 와. 와우, 쟤네 인정이다. 내 이동 패턴을 파악하고 때리네. 한 대만 톡? 고령 재도전이군. 재도전의 대조, 지금 몇 번째 재도전인지 모르겠다, 야. 몇 번째 도전인지도 모르겠어. 하나, 둘. 아, 진짜 양손으로 때려줄게. 하나, 둘, 셋. 너 아무래도 양손으로 때려야겠다, 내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이 고룡 자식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누가 보면 고룡한테 맞아갖고 딸피인 줄 알 거야, 그지? 고룡한테 맞아서 딸피가 아닌데. 하나, 둘. 고룡한테 맞으면 딸피가 되면 좋지. 딸피도 안 되고 그냥 훅 가니까 문제지. 아, 좀 위험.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케이. 하나, 둘. 한 발 움직이고. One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아, 어, 죽었다. 와, 안 죽네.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아하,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한 대만 때려야지. 어, 어, 이번에 죽었다. 아니구나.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죽는 줄 알았네. 와, 피할 거 없어서 죽는 줄 알았네. 와, 다행이다. 와, 진짜 다행이다. 하나, 둘. 최대한 둥글게라도 떼, 도망가면 되는구나. 와우. 피할 곳, 어? 어우, 깜짝이야, 씨. 이럴 때 최대한 돌아서 이쪽 다리를 한 다리라도 빨리. 그렇지! 역시. 하나, 둘, 셋. 아, 두 대만 때릴걸. 좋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또 왼발, 어, 잠깐만. 이럴 때 냅둬서 뛰어. 그 다음에 왼발 한 대라도. 그렇지! 완벽한 패턴 익혔다. 하나, 둘, 셋. 그렇지. 뛰어, 계속 뛰어. 여기에서 스탑. 뛰어. 하나, 둘. 힐링이 반가워. 하나, 둘, 셋. 어, 세, 어, 깜짝이야. 왜 이렇게 빨리 뛰어, 이씨. 빨리 뛰어서 놀랬잖아, 이 자식아. 고룡 새끼야. 그렇지. 한 발 움직이고. 하나, 둘, 셋. 그렇지.
조금, 어우, 다행이다. 안전지대. 안전지대 왜 왔어? 하나, 둘. 어어. 아우, 놀래라, 씨. 요때 한 방. 와, 패턴 완벽히 켰다. 하나, 둘, 세 방. 패턴 개굿. 패턴 좋고요. 하나, 둘. 그렇지. 한 발 움직여주고. 하나, 둘, 세 방. 이제 네가 네가 이상하게 이런 데만 아니면 내가 살 것 같은 데. 잠깐만, 여긴 어 위험할 뻔했다. 하나, 둘. 와, 진짜 위험할 뻔했다. 아, 또 밟힐 뻔했어. 하나, 둘, 셋. 그렇지. 아주 좋아. 아유, 깜짝이야. 이제 위기는 어느 정도 지나갔다. 지금 위기 극복했어. 하나, 둘. 아우, 세 대 때릴 뻔했네. 아우, 흥분해갖고. 하나, 둘, 셋. 흥분해갖고 세 대 때릴 뻔했어. 절대 안 되지. 그럴 수 없지. 여기가 안전. 하나, 둘. 절대로, 절대로 흥분하지 말고 패턴대로만. 세 대. 패턴대로만 가는 거예요. 절대 딸피가 남았다 그래서 욕심내면 절대 안 됩니다. 딸피가 남았다 그래서 욕심내면 절대 안 돼요. 천천히 패턴대로만. 이때 뒤로 빠져주고요. 어? 이런 미친놈. 아! 와, 뒤질 뻔했다. 하나, 둘. 야, 역시 위기에. 야, 이 새끼가 마지막에 아주 생쇼를 하네. 아! 와, 불 바로 뒤에까지 왔었어. 와, 뒤질 뻔. 하나, 둘. 와, 이 새끼 마지막에 개발악한다. 하나, 둘, 셋, 넷. 잡았다. 와! 거인들의 소울, 용의, 용의 뼈 화석. 야, 진짜 이 새끼가 천만 십이만 소울. 와.